사실 우리 선수들이 이제 예선 한 경기를 제외하고 계속해서 이제 5세트 경기를 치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신영석 선수를 비롯해서 뭐 정지석 선수, 이 선수들의 건강 상태가 좀 걱정되긴 하거든요.
자, 우리도 마찬가지로 여전히 계속되는 그 경기들 아니겠습니까? 경기 시간도 길고요.
예.
뭐 혈투라면 혈투일 건데, 그러다 보니까 신영석 선수가 서울 경기에서 첫날 경기를 하고 컨디션 난조가 좀 있어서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만, 자, 일본 현지에서 결국 김호철 감독의 말에 따르면 이민규 선수 그리고 정지석 선수가 현재 약간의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.
예. 자, 이 그룹 현재까지 순인데요. 슬로베니아만이 현재 4승 무패 전승을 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를 치를 터키가 어제 일본에게 패하면서 3승 1패 승점 7점을 얻고 있고요. 일본이 또 어느새 2승을 거두면서 승점 7점, 지금 12개 나라 가운데 이제 딱 중간에 위치를 하고 있는 일본입니다. 승점 7점을 획득하고 있고요.
네. 그러니까 5위 네덜란드부터는 다 지금 2승 2패란 말이죠.
예.
그러니까 체코, 대한민국까지.
그러니까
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승점 차의 문제일 뿐 큰 문제는 없어요.
예.
네.
그렇습니다. 승수가 우선이 되는 이번 월드리그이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지금 10위에 머물러 있긴 합니다만 이 승리를 많이 거두게 된다면 승점과는 상관없이 이 순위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잖아요.
그렇습니다. 당초 김호철 호 이번 월드리그에서는 4승이 목표였잖아요.
예.
이미 절반은 달성을 했어요.
그렇습니다.
이곳 일본에서 1승 정도 아니면 2승 챙기면 더 좋고요.
그럼요.
네, 그리고 나서 또 그 다음 주에 있는 네덜란드 해외에 가서 1승 정도 하면 초과 달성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네.
<laughs> 그렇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선수들이 다치지 않고 승리를 거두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.